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네, 오늘 김희재님 삼월 스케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월 일일 오늘 여섯 시죠? 네, 강진 청자축제에 나오시는데요. 대구면 고려청자 요지에서 한다고 합니다. 네, 그리고 사일날 <clears throat> 에스오에스 필더 트롯쇼에 오후 일곱 시에 사일, 십일일, 십팔일 이렇게 나오십니다. 네, 그리고 오일날에요. 김명철의 파워에프엠에 오전 일곱 시에 나오시고요. 네, 삼월 칠일입니다. 네, 동락 국악 트롯 콘서트에 오후 일곱 시 반에 나오시는데요. 장소는 동락관 공연장이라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스케줄 몇 가지 알려드렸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